그것을 위해서 맨 앞에 했던 이 비완성 동작, 이거 아직 도입도 안 보고 그냥 중간에서부터만 봤습니다. 이것을 계속 연습하다 보면 중심 잡는 방법, 상대방을 잡는 방법, 잡는 방법 다 한꺼번에 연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지만 저는 이것을 앞부분에, 그러니까 시작 초기부터 이제 가르쳐요. 그래서 이제 한동안 많이 했었잖아요. 너무 힘들어해서 잠깐 또 그만뒀는데 이제 다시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오늘 동작 한 둘 셋, 한 둘 셋, 한 둘 셋 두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아닙니다. 하나 나가기 전에 내가 가는 방향으로 살짝 틀어요. 틀면, 남자가 틀면 자연스럽게 남자 상체 동작 때문에 여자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를 팔로 따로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돌리려면 길게 디디고, 그 다음 여자보다 길게 디뎌서 또 한 번 더 돌고, 세 번째 스텝은 정상. 그 다음 한 둘은 짧게, 남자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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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정면으로 나갑니다. 떨어질수록 회전하는 각도가 좁아져요. 가까울수록 회전하는 각도는 훨씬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 자세로 할 때는 아마 그렇게 많이 안 될 거예요. 오케이, 자, 질문 있나요? 자, 그럼 오늘 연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